김치 담그기 어렵다고요? 10분이면 뚝딱 아삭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케일김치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밀가루 풀부터 준비할게요. 밀가루랑 물만 섞어 전자레인지에 15초씩 돌려가며 걸쭉하게 쏘어 식혀줄게요. 이 풀 덕분에 양념이 케일에 착착 감겨요. 케일은 긴 꼭지끝만 살짝 잘라내고 끓는 물에 20초씩 데쳐 찬물에 헹궈 열기를 빼고 체에 받쳐줄게요. 케일의 쓴맛은 이 과정으로 없앨 수 있어요. 양파는 채 썰고 고추와 대파는 송송 썰어 준비합니다. 여기서 포인트! 대파는 꼭 흰 부분만 사용하세요. 파란 잎은 진액이 많아서 김치를 금방 물러지게 해요. 양념은 고춧가루, 액젓, 매실청, 다진 마늘, 원당, 밀가루 풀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게요. 매실청이 들어가면 혹시 남은 케일의 쓴맛도 싹 사라지고 상큼한 개운한 맛이 살아나요. 이제 케일 한 장 한 장에 양념을 조금씩 발라 통에 차곡차곡 담아 반나절 정도 두면 금세 익어 맛깔나게 변합니다. 한 입 베어 물면 너무 맛있는 맛에 입맛이 확 돌아오실 거예요. 가족들이 이게 진짜 케일 맞아? 하고 놀랄걸요? 남은 케일로 또 다른 별미 반찬도 만들 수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